호두강정 레시피가 편스토랑 기태영 배우님 편에 나왔더라고요. 호두 파는 사장으로서 안 해볼 수가 없죠. 방송을 보고 따라해봤더니 세상에, 역시 편스토랑 레시피는 다르네요. 호두강정 잘못 만들면 눅눅하고 찐득찐득한데 이렇게 바삭하고 고소하다니, 이 맛 저만 알 수 없겠죠? 제가 이 조리 과정을 아주 세세하게 풀어서 말씀드릴게요. 믿고 따라오세요. 재료 말씀드릴게요. 호두 삼백 그램. 저울이 없으시면 종이컵으로 계량하세요. 호두 한 컵에 육십 그램 정도 되니까 다섯 컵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설탕 다섯 스푼. 저는 마스코바도로 준비했어요. 이거 흑설탕 아니고 마스코바도입니다. 설탕 같은 건데 성분이 좀 더 좋은 거예요. 그리고 물이랑 믹스커피 한 봉입니다. 진짜 흔하게 보이는 재료들인데 이 간단한 재료들로 맛있는 호두강정을 만들 수 있어요. 호두는 이미 전처리된 호두로 준비했어요. 호두 전처리하는 방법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 먼저 보시고 전처리된 호두를 준비해주세요. 호두가 수입, 유통되는 과정에서 약품, 이물질이 혼입되기 때문에 꼭 씻어주셔야 해요. 그리고 생호두 껍질 자체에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있어서 전처리를 해야 더 맛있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소스를 준비할게요. 후라이팬에 물 여섯 스푼과 설탕 다섯 스푼을 넣어주세요. 원래 시럽 만들 때는 젓지 않아요. 그런데 이 마스코바도는 흰설탕이랑 조금 달라서 살짝 저어줬어요. 흰설탕으로 하시면 젓지 마세요. 결정 생겨요. 그리고 오늘의 화룡점정 재료인 믹스커피 한 봉까지 탈탈 털어 넣어줍니다. 그리고 중불을 켜주세요. 만약 아이가 같이 먹는 경우엔 커피 가루를 넣지 마시고 카라멜 소스나 시나몬 가루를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끓어오르면 호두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강불로 하면 타니까 중불에서 계속 졸여주시면 됩니다. 소스가 처음에는 많아 보여도 젓다 보면 싹 사라져요. 젓다 보면 소스가 두 숟갈 정도 남거든요. 그때까지만 섞어주시면 돼요. 아예 소스가 안 남으면 안 돼요. 아쉬운 강정이 돼버립니다. 딱 요만큼 두 숟갈 남겨주세요. 이렇게 하고 체에 거르는 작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진짜 비결입니다. 제가 처음에 호두강정 만들 때 이거 안 했다가 끈적해져가지고 진짜 고생했어요. 그 이후에는 무조건 체에 거릅니다. 이 정도 물을 빼주시면 돼요. 이제 유산지를 깐 오븐팬 위에 코팅된 호두를 펼쳐줍니다. 오븐이 없으시면 에어프라이어에 하셔도 돼요. 편스토랑에서는 여기서 그냥 호두를 식혀서 바로 먹었는데요. 이렇게 먹으면 강정보단 살짝 조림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바삭하게 코팅하려고 이렇게 오븐 작업, 에어프라이어 작업을 한 번 더 거치는 거예요. 보통 달군 기름에 호두를 바삭하게 튀겨내기도 하는데요. 기름에 튀기면 건강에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백오십 도 십 분만 돌려주세요. 기가 막히게 잘 코팅됩니다. 커피 냄새가 너무 좋아서 너무 설레는 거예요. 그래서 얼른 끝나길 기다렸어요.
짜잔! 다 됐어요. 이렇게 잠깐 식혀주세요. 식으면서 이 호두가 더 매끈해져요. 진짜 이 바스락 소리, 소리만 들어도 군침 돌지 않나요? 냄새까지 진하게 나서 얼른 먹고 싶습니다. 보관은 반드시 완전히 식힌 후에 밀폐 용기에 담아주세요. 실온 보관도 가능하지만 가급적 냉장 보관해주세요. 냉장고에서 더 맛있고 오래 보관된다는 거 우리 지난 영상에서 확인했죠? 안 보신 분들은 견과류 보관 실험 영상 꼭 보세요. 견과류 보관법에 대해 몰랐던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호두정과 먹방! 자, 요 호두정과. 진짜 비결이 커피 믹스 봉지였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오늘 잠 못 자는 거 아닌가 싶지만 너무 맛있으니까 꼭 해드셔보세요. 너무 쉽지 않아요? 그냥 물 여섯 스푼, 설탕 다섯 스푼, 호두 삼백 그램, 커피 한 봉 했는데 이렇게나 맛있다. 달달한 간식 땡길 때 이 호두정과만한 게 없습니다. 물론, 물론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<laughs> 기태영 배우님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었습니다. <laughs> 오늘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 따라하시면 이 바삭한 거, 이 끈적거리지도 않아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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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적거리지도 않고 바삭하거든요. 누구나 성공하실 수 있어요. 그대로 따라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